찬송가 23장 만 입이 내게 있으면 23장 하나님께 찬양했습니다. 만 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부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2장 10절입니다. 출애굽기 2장 10절 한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배를 가장 많이 드리고 헌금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민족이 세계의 지성을 움직이고 또 경제를 장악하고 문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배와 헌금을 후대에게 끊임없이 강조하며 가르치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오늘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인간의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이도 얼마든지 살 수 있다고 믿으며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 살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옛날 창세기 3장에 하와를 유혹했던 뱀의 말처럼 잠재력을 극대화하면 신이 될 수 있다며 명상과 수련을 권장하기도 합니다.
물질적 풍요와 성공과 인기를 얻어도 마음의 공허를 채울 길이 없어서 집착과 중독에 빠지면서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행복이라고 합리화합니다. 영적인 존재인 인간은 하나님과 분리되면 근원적인 불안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남녀노소 또 빈부귀천, 학식의 높고 낮음과 관계없이 인간의 근본 문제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유일한 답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가정의 불화와 가문의 오래된 우상 배경, 실패와 멸망으로 몰고 가는 흑암 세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인간의 노력과 행위, 참된 과학과 지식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종교는 인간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으로 결코 구원의 길이 될 수 없으나 복음은 하나님이 인간을 찾아오신 것으로 참된 구원의 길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찾아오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모든 인간은 이렇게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야 근원적 불안을 벗고 진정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참 안식과 평안을 주시는 그리스도를 붙잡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단순히 아는 복음이 아니라 나 자신을 살리는 복음이어야 합니다. 죽어가는 내 인생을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는 나뿐이 아니라 가정과 가문, 나라와 전 세계 모든 사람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해답입니다. 이 복음을 후대에게 전달해야 후대가 살고 시대가 살아납니다. 이 복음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의 보좌가 움직이며 시공간을 초월하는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능력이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붙잡고 나를 살리고 기도하며 후대에게 전달할 수 있는 복음 가진 전도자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 문제의 유일한 해답 되시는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안식과 평안을 누리면서 이 복음을 후대에게 전달하고 시대를 살리는 우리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현장으로 나아갈 때 그리스도의 복음의 언약을 붙잡고 현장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응답받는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